하! 에브리타이도 왔다.
끊임없는
기선제압!
본질은 한결같지.
강할수록 좋지. 마음에 들어. 하!
연구할 만해. 삶 속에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.
조물의 길뿐. 변변치 않군.
<laughs> 뭘 고객을 배신하길 바란다면 가격 좀 더 쳐줘.
생명은 숨쉬는 것에 그치지 않지.
할 수 있겠죠.
한 방이면 끝나. 빵 깔기! 환호성이 안 들리는데? 불꽃이 튀는 걸 보여주마!
악한 악귀들 몸이 상대해주지.
재미삼아 해볼까? <laughs> 고객을 배신하길 바란다면 가격 좀 더 쳐줘.
연구할 만해. 끝나지 않아.
저도 방해가 될 텐데.
조물의 길뿐.
생명은 숨쉬는 삶 속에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.
무서워요.
도망치지 마.
힘을 줘.
한 방이면 끝나.
새로운 비즈니스군.
연구할 만해.
저도 방해가 될 텐데.
조무래기일 뿐.
악한 악귀들, 이 몸이 상대해주지.
<laughs> 뭘 고객을 배신하길 바란다면 가격 좀 더 쳐줘.
중에! 환호성이 안 들리는데 불꽃이 튀는 걸 보여주마!
준비됐어? 서 있을 수 있겠어? 생명은 숨쉬는 것에 그치지 않지. 끝나지 않아. 삶 속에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.
할 수 있겠죠.
한 방이면 끝나.
재미 좀 볼까?
남변치 않군. 조무래기일 뿐.
같이 할래?
얼굴을 <laughs> 고객을 배신하길 바란다면 가격 좀 더 쳐줘.
조급해하지 마. 본질은 한결같지.
망떨기!
삶 속에 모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.
새로운 비즈니스군. <laughs> 고객을 배신하길 바란다면 가격 좀 더 쳐줘.
무서워요.
도망치지 마.
이쪽으로 오지 마세요.
악한 악귀들, 이 몸이 상대해주지. 가자!
환호성이 안 불꽃이 튀는 걸 보여주마!
손풀기 딱 좋은 상대네.
시원해요. 뒤엎을 수 없어. 완벽한 작전 격파.
신기한 것들로 여러
일심동기! 좀 까다롭네. 자극 좀 줘봐.
손님은 대접을 해드려야죠.
얽히고
망가질 준비 다낭 동요 타락! 이 노래 너 줄게. 따라와.
벌써 걸려들다니. 전투를 최적화해야겠어. 이 배속이 이거야?
우리 화해하지 않을래요?
말도 좀 하자고요. 방아가 바뀌리.
돌격! 조리대가 왔다.
만물은 본 인간의 몫이다. 음향의 변화.
응원해줄 사람이 많네. 함성은?
자극 좀 줘봐. 이마의 눈으로 보고 있어.
망가질 준비 다낭 동요 타락! 신기한 것들로 여러분을 응원할
일심동기!
처리해야겠네요. 이 노래 너 줄게. 따라와.
벌써 걸려들다니. 자극 좀 줘봐.
손님은 대접을 해드려야죠.
전투를 최적화해야겠어. 이 배속이 이거야?
망가질 준비 됐. 반항, 동요, 타락!
어려움 없도다. 나 좀 재밌게 해줄래? 자극 좀 줘봐. 먼저 점쳐보지.
신기한 것들로 여러분을
일심동기! 전투를 최적화해야겠어. 이 배속이 이거야? 하나가 되리라. 만물은 본 인간의 몫이다.
망가질 준비 됐. 반항, 동요, 타락! 따라와.
말로 좀 하자고요. 음향의 변화. 우리 화해하지 않을래요?
함성은 반항, 동요, 타락!
처리해야겠네요. <laughs> 말로 좀 하자고요. 어려움 없도다. 자극 좀 줘봐. 전투를 최적화해야. 이 배속이 이거야? 음향의 변화.
이 노래 너 줄게. 따라와.
만물은 인간의 몫이다. 손님은 대접을 해드려야죠. 신기한 것들로 여러 일심동기!
망가질 준비 됐. 반항, 동요, 타락!
자극 좀 줘봐. 이 배속이 이거야?
이마의 눈으로 보고 있어. 하나가 되리라. 음향의 변화.
응원해줄 사람이 많네. 함성은?
우리 화해하지 않을래요? 응, 저기도 추가됐어.
좀 하자고요.
만물은 인간의 몫이다.
전투를 최적화해야겠어. 이 배속이 이거야?
망가질 준비 됐어? 반항, 동요, 타락!
신기한 것들로 여러분을 응원. 대신 동기!
따라와. 망가질 준비, 반항, 동요, 타락!
나 좀 재밌게 해줘. 자극 좀 줘봐.
먼저 점쳐보지.
이 노래 너 줄게. 함성은?
응, 저기도 추가됐어. 전투를 최적화해야겠어. 이 배속이 이거야?
어려움 없도다. 만물은 인간의 몫이다.
처리해야겠네요.
신기한 것들로
일심동기.
망가질 준비 됐어? 반항, 동요,
타락!